현아, 주전자 들고 어디가? 뒤에 옷이 뭐야? 꼬리도 있네. 이게 뭐지? 엄마 봐봐. 오, 예쁜 상어로 변신 어디 가시나요?
무서운 상어.
자, 짜잔. 저희가 강나루 식당에 왔습니다요.
자, 들어가 형님. 띵동. 이모님.
아! 아이고, 어서 와, 어서 와.
현이가 뭐 드릴 거 있대요.
쉬시고 계시는구나. 우리 어머니.
아이고.
현이가 갖다 드려. 이게 뭘까요?
현이 상어예요, 상어.
그거 뭐요? 아이고, 보여야지. 아이고. 그 뭐요?
드려봐, 할머니 드려.
뭐요, 그게? 말을 해야지 뭐이냐.
주전자에다 콩나물 키운 거.
참말 콩나물 어떻게 여기다 질렀어, 이?
이거 쥐눈이 콩이에요, 쥐눈이 콩.
별꼴이네. <laughs> 아이고.
아니, 반찬에 볼 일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현아, 인사 좀 드려, 할머니한테.
묵 만들었는데.
안녕하세요.
아니, 묵을 어떻게 만들었어? 가루 사라?
아니요, 집에서 갈아가지고.
아니야. 갈아가지고. 주워서.
주스다가?
예.
네.
아이고, 매 세상에나.
접시 한번 가져와.
길수 씨가 해 만들었어요.
제가 7번째 만들었는데 양 조절을 아직 못해.
어떻게
물 조절이지.
아니, 양 조절.
양 조절?
예, 이거 여기 크게 꽉 채우려고 그랬는데 이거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접시가?
안 작을 것 같은데?
<laughs>
작아? 작아, 가만 있어봐.
다음에는 일단 꽉 채워가지고 제가 만들려고.
아, 아이고, 그 이렇게 힘나시는데 머리 길이야.
아니, 우선 맛을 보시고.
아니에요.
안 떨어지는데?
안 떨어져?
잘 끼리구만.
에이.
아이고, 세상에 묵을 다 끼리띠야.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산에서 주워. 아니, 간장.
아니, 간장.
간장 있는데.
간장도 만들어 왔어요.
저희 만들어 왔어요. 없는 줄 알고.
잘 끼리네.
잘 끓였어요? 막걸리 한 잔 먹고 가려고요.
아까 먹어도 괜찮을랑가 모르겠네.
엄청 막 드시려고 맘만 먹으면은 엄청 줄 수 있어요.
그래갖고 울고 갖고 끼리어?
왜 울커가지고 전통 방식으로 끓여서 길수 씨가.
예. 물에다 울커갖고,
<laughs>
이걸 막 쪼개갖고는 막 담가놓더만.
예. 소금물에다가.
어머님도 끓일 줄 아시죠? 이거.
그럼 끼리지.
응. 옛날엔 다 이렇게 해서 먹었죠?
그래.
이게 젓가락질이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조금씩 끼워.
합격 점수를 받을란가?
잘 끼리구만.
그죠? 안 텁텁하고.
응.
<laughs>
팔아도 되겠어요?
이걸 잘 끼리려면
네.
네네. 배워야 할 것 같아요.
배워야지.
끼리서 딱 해갖고 이렇게 썰어갖고 이렇게 썰어갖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 안 부러져.
네.
맞아요.
안 부러지고
그니까요.
네.
그게 아들아들.
난들난들난들한 게 잘 끼는데, 근데 잘 끼리어.
이 정도면 잘 끓인 거죠?
그죠?
요 정도 되면 잘 끼리어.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서 팔 생각이 아니라 좋은 사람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그래서 지금 아직 제가 주셨거든요.
누가 주웠까니?
이 찜통으로 아직 한 찜통 남았어요, 이만큼.
그러면 내서 좀 어머님한테 한번 끓여달라고 할까?
뭐들 끼리돌이야.
여기 바빠 죽겠는데 내가 나 한가 내가 끓여야지.
아니, 한번 배워보게.
아이고, 잘 끼리어.
이 정도면 됐어요?
아, 합격 점수 받았다니까.
잘 끼리어.
<laughs> 잘 끓였다.
당신도 먹어봐요.
먹어봐.
진짜야.
자연산이라 맛있구만.
그러니까 요즘엔
진짜 이거
간장도 맛있고.
자연산이 없잖아요.
엄마, 난 여기.
저희 조선간장 넣고 만든 거예요.
맛있어.
간장도 제가 담았어요.
아, 맛있냐?
네.
난 여기
간장, 된장.
네, 길수 씨가 만든 간장.
어떻게 이렇게 잘 담았디야?
그 어머니께서 가르쳐준 대로 담았죠.
맛있구만.
네.
먹어.
먹어요.
알았어요.
현이는 또 여기 오면 뭔가 꿍꿍이가 있잖아.
멍꿍꿍이.
충기 줘도요?
좀 이따가요. 갈 때. <laughs> 여기 온다 보니까 기현씨 따라 나왔어요. 여기 오면 뭔가 항상
콘 줘? 콘? 콘 먹어?
<laughs> 눈
왜?
<laughs> 여기 오면 항상 뭔가 있으니까. 얘가 꿍꿍이가 아주.
애들이 얼마나 영리하다고.
그러니까요. 아유. 예. 합격했으니까 당신도 먹어봐요.
알겠어요.
네, 진짜.
저희는 어머니 드시게 해가지고 왔어요. 다들 재료만 가져오는데. <laughs>
요것만 끼는 것만 조금만
예. 그때그때 제가 이걸로 손님들 몇 두 번 했거든요.
귀찮게.
근데
말려놨다가 그때그때 울커가지고.
그러니까 도토리를 요만큼을 갈으면 요만큼 가득 채워서 갈면 요만큼 나와요.
아,
근데 이제 다음번에 할 때는 이제 알았으니까 두 통을 갈아서,
저 산에 저리 가서 끼린데 본 게 도토리 이름을 까득만 그냥 아니 껍데기도 그냥 이렇게 까 그냥 두드려 갖고 벗기도 않고 벗김사 존디 이제 바쁜 게 껍데기 해갖고는 막 두드려 갖고는 막 덕석다 놓고 발로 비빈디야.
예, 네, 까죠. 응, 응,
그러면 까진디야.
예, 예,
그래갖고는 담가놨더만. 그래갖고 그대로 갖고 와서 울 갖고 와서 방간에 빠쓴디야.
음, 음,
그냥 빠사고 걸러서 기린다고 하더라고. 그래갖고 뿌야느니 돌장을 잘 끼리더라고.
음.
그래갖고 요렇게 요렇게 한 게 난들난들난들이야. 부러지도 않고.
<laughs> 난들난들.
그게 난들난들 그게 그건데. 우리는
요렇게 기름 잘 끼리어.
저는 절구로 두드려 패갖고, 어?
잘 끼리구만. 잘 끼리어.
얼른 먹어.
네.
먹어요. 저희 막 대형으로 막 그 기계도 막 엄청 크대요.
맞나?
그 기계가 막 한꺼번에 다 껍질까지 한꺼번에 갈아가지고.
응. 근데 저 송천동 농산물에 가면 거기 묵은 진짜 맛있어.
예.
나는 꼭 사다 먹어.
음,
그것도 진짜 무고 하는 데가 있구만요.
아니 진짜 묵은 요 긴간긴간 모르는데 참 맛있게 끓여.
어.
거기서 끓인 게.
전주 송천동?
응. 거기 묵 맛있어.
농수산물 시장 있는데.
농산물.
음.
아니, 진짜, 아니, 맛있게 잘 됐네.
각자 끓여야지. 지금 맛있게 잘 끓인데 잘 끓여 썩어지 이게. 각시가 끼서 저 신랑을 줘야지 제일이.
아니, 전 이런 건 못해요, 어머니.
아 배우면 다 이어 썩어지 이게. 남자고 잘 있네 잘 있네 하고 앉았네 이 요상해.
아니 제가 주부잖아요 이제.
그런가.
저는 이런 거 안 배우고 싶어요. <laughs> 끓여준 것만 먹을래.
그리고 예. 직장 다니라고 얼마나 힘든디.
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어.
아 직장을 다녀도 다 희어. 남자가 한 게 그러지. 저 썩어지 그래. 어떤 여자 요새 여자들 노는 여자들 있까니?
그죠?
그럼 어디가 노는 여자들 있어?
아, 뭐야. 나 갈래.
역시 이모님 최고. <laughs> 아,
아 남자가 희준 게 그러지 어디가 노는 여자가 있어. 다 새끼 키우면서 다 지금 버름뻔한.
어머니, 제가 지금 몇 명을 낳았는데요. 이제 까먹으셨지?
나는 여섯이나 낳았어. 뭐 너희가 많아?
아, 어머니, 저도 여섯이라니까.
여섯이에요.
여섯이야?
저 여섯이에요.
여섯이나 낳았어?
응.
그거 어디 나갔어?
다 집에 있어요.
저 여섯, 아, 저
없던데 애기들?
아니
나 딸내미만 봤는데?
여섯, 아니요, 저 여섯, 아들 둘, 딸 넷.
아들 큰아들은 전주에서 공부하고.
어이 썩어지기를 여섯을 낳았어?
저 여섯 살, 아, 모르셨구나.
잘했죠?
몰랐어 나는.
네, 이제 얻어먹어도 되죠?
넷인지 알았어. 넷인지 알았어.
딸이 넷이고 아들이 둘.
저 이제 얻어먹어도 되죠, 어머니?
응 먹어. <laughs> 대체 혼자는 못 키우는 요새 애기들은.
그죠? 저 여섯 낳고,
옛날에는 그냥 저기들대로 컸는데.
저 여섯 낳고 나서 직장 생활했어, 어머니.
음.
애들만 키우다가,
아, 여섯은 애들만 키우다가 여섯 다 낳고 애 두 돌 땐가?
음.
예. 두돌 때 직장 생활 시작했어요.
응. 얘 두 돌 때 직장생활 시작했어요.
딸이 너희요?
예.
예.
딸이 많아야 좋죠.
딸이 많이야. 나 딸이 다섯이야.
아, 그래요?
아, 저희 엄마가 딸만 다섯 낳으셨어요. 제가 첫째. 저희 엄마는 아들은 못 낳으셨어.
음.
근데 어머님은 아들 낳으셨네, 한 명.
정말. 하나 낳았어. 위로 하나 낳고.
아, 맨 큰 애가 아들이고 다 딸이에요?
음. 우리 애들이, 우리 아들이 시방 쉬운 여들이 한갑 돌아와.
아,
그래요? 그럼 손주들도 많겠구만요?
어. 애기를 못 낳아.
아, 그래요? 아이고.
애기를 잘 못 떼어갖고는
음.
음.
못 낳아.
네.
아이고 배불러. 얼른 먹어.
예.
얼른 먹어.
맛있어요.
얼른 먹어요, 저씨.
아, 진짜 맛있게 됐네. 저는 뭐 맨날 선물만 한다고 나 못 얻어 먹었어.
아이고 배불러. 이제 먹어. 나 그만 먹을란게.
응.
밥을 먹어갖고 배부르단 게.
음.
밥을 조금 먹어. 밥 안 먹었어?
먹었어요.
어머님은 다른 질병 같은 거 없으시죠?
없어.
아니, 참, 건강 비결이 뭔가요, 어머니?
마음은 비고 살면 돼.
마음을 비우고 살면 돼요?
싹 비고 살면.
싹 비우고. 아니, 피부가 어떻게 나보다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애기들 키우면서 공장도에다 먹였어.
예. 아, 그래요?
내가 시방 우리 아들 저 쉬운 여덟인 게로
예.
그때 몇 년이요. 그때는 어디야 그렇게 써주고 밥도 못 여기 차 안 다닐 때요. 어찌다 버스 하나씩 다니고 여기가 포장도로 올 때 2차선
아,
예.
포장도로 올 때. 근데 지금으로 보면은 우리 아들 이제 애기가 한 살 먹은 게 7년 전인 게로 7년이 뭐예요?
예.
몇 년이요? 70년?
60년 전이니까는 70년대.
70년.
예.
70년 전인 게로.
70년대지.
예.
그때는 어디서 밥을 얻어 먹어.
6, 70년대. 예.
그럼. 나는 애기들을 동냥도에다 먹였어. 우리 큰딸이랑. 근데 우리 그 딸이 잘해요, 나한테. 진짜 잘해.
그 키운 보람이 있죠, 어머니?
지금도 눈물 나와. 막 혼자 반찬 만들다가
음,
음.
그런 생각을 하면 막 눈물이 나. 혼자 울어.
저희 어머니도, 예.
안 싫어갖고 안 싫어.
그러니까 그 시절
나같이 고생한 사람 하나도 없어. 우리 집 아저씨 있을 때 그랬단 게 속을 못 챙겨갖고.
있을 때, 아,
속을 못 챙겨갖고.
아이고.
속을 못 챙겨 어디로 도망가 버려갖고는 애기를 너무 말있어 놨어.
음,
말있어. 맹글 말있어.
음,
큰 딸을. 그래갖고 애기를 낳아갖고 죽여보려고 그도 안 죽더라고.
음,
그죠.
그래갖고 애기 낳은 사람이 너무 골 방이나 요만이 나요. 우리 아들을 3살 먹고.
음.
거기서 애기를 낳는데 솜이불을 둘러 씌워놔도 안 죽어. 갓난이가. 저도 하루 한 번, 한 번씩 있어.
살라고. 음,
애기 낳은 사람이 빈투가리. 나는 오늘날까지 살면서 어디 가서 나 1,000원만 빌려주시오. 애들 학교 다닐 때도 안 입었어.
음,
음,
차라리 어디가 어디를 먹어도 절대 너한테 안수를 희보더라 했어. 오늘까지 살면서. 그러고 살았어. 빈투가리를 놓고 불을 뗐어. 이렇게. 큰 방 한 부속 작아서 밥을 먹었어. 큰 방하고.
음,
빈투가리를 넣은 게는 이제 불을 뗀 게로 그때는 나무나 이까니 막 솔갱이 생솔까지 막 꺼내다가 막 불 떼지 막 덜컹덜컹 소리가 다.
음.
이게 집이같이 젊었어 여자가 할매가 있어서 뭐 알 텐데 밥 안 하냐고 그래 애기 난 사람이.
음,
그래서 찬밥 비싸고 딘다고 이놈 소리가 나지.
아,
음.
그러고 살았어.
아유.
굶고 살았어. 굶고 그냥 통 굶고.
옛날에 다 그랬나 봐요.
동냥이다가 다 안 그랬어. 동냥이다가 볼살 서너 대나 희다 놓은 놈 이렇게 한 주먹 삶으면 막 미영씨 같이 막 부러지잖아.
음,
그러면은 그놈 아들내미 그놈 이렇게 먹고 나는 물만 마시고 그래도 안 죽더라고.
음,
근데 왜 이렇게 건강하시대?
아이고 그랬더라고. 나는 클 때
비워놓고 살아서?
예.
응.
두 개 줄게. 받아 얼른 요놈이랑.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그래야 또 주지 이따 오면은. 그러지?
음.
말해봐. 응?
할머니 잘 먹을게요 해봐.
고맙습니다 해봐. 얼른 먹어. 나 그만 먹어. 이제 배불러서 못 먹어.
아, 그래요?
응, 배가 불러서. 얼른 먹어 집이.
그래, 그 자식 먹게요. 다 먹고 갑시다.
얼른 먹어. 아이 먹지 못 해 갖고 와.
보세요, 이제.
저희 또 있어요.
아, 한 주전자 또 있어요.
아유.
참말로.
잔뿌리가, 이렇게 잔뿌리가 엄청, 이런 콩나물을 안 없잖아요.
아니
주전자에다 질굴지를 어떻게 알았지? <laughs> 참 별걸 다 썼네.
꽤 많네. 우와. 많다 이 정도면.
잔뿌리가 엄청났어.
잔뿌리 많은 게 좋대요?
잔뿌리에 내 영양소가 다 들어있다는데, 뭐, 거의.
그러지. 아니 그리고 이제 물을 잘 안 주는 게 잔뿌리가 나.
음.
아, 잔뿌리가 안 나요 또?
물을 잘 주면은 안 나지 하나도. 참말로. 콩나물 다 지르고 갖고 왔네. 이제 이건 볶아갖고 밥 비비면 약구만.
네, 껍질 벗기기도 쉬워요.
응, 아이 털면 벗어져.
털만 벗었어요, 털만.
근데 어떻게 주전자다 지르고 질 알았지? 아이?
아니 이게 쉽더라고. 여기다 해가지고 물 버리고 다시 조금만 덮어놓으면 돼요.
별걸 다 썼네.
콩을 넣고 쉬워요. 하기가 쉬워.
싱크대 옆에다 놓고 그냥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밥 먹을 때 한 번씩 두면은 끝.
응, 응. 여기다 물 가득 넣고 물 여기로 버리면 돼요. 그리고 뚜껑 덮어놓으면 돼요. 쉽더라고.
그게
집에 한 주전자 또 있어요.
한 번은 먹겠네. 식구들이 많이도.
예, 한 번도 먹어요.
응, 한 건이는 먹겠어.
응, 응. 아니, 벌써 두 번 뽑아 먹고, 두 번
아이고.
아니 엄청 많이 자랐네.
뽑아 먹고 지금 어저께 저녁에 콩나물밥 해 먹고 이만큼 남은 거예요.
해먹고, 콩나물찜도 해먹고.
음.
참.
엄마, 이거 아래.
응, 먹어, 먹어.
이거 안 끊어졌어, 이거?
안 꺼내줬어?
아니 끊지 마. 그냥 먹어. 손에 묻은 게 그대로 갖고 먹어.
응, 그대로 갖고 먹으래.
응. 그래야 꺼내주면 안 돼.
하나 엄마 봐봐. 하나 엄마 봐봐. 맛있냐?
어.
응. 에이,
속은 낼래리 갖고.
아, 내내 그러다니까, 얘가.
속은 낼래리 갖고.
음.
지금 애들 얼마나 영리하다.
그래서 엔간하면 어디 가자고 하면은 누나 있을 때는 안 따라 나오는데 여기 온다고 하니까는 좀만 기다리라고. 자, 빨리 지금 알아요.
아, 여기 온지를 어떻게 알아 네가.
알죠.
얘한테는 할머니가 전주 할머니, 익산 할머니, 그 다음에 강남 할머니 세 명밖에 없은 게.
이따 또 와줄게.
왜?
강남 할매한테 보러 와잉.
<laughs> 뭘 고개를 돌려. <laughs> 먹긴 잘 먹으면서.
왜?
뭐?
에휴, 그래 맛있노. 맛있어?
응.
응, 맛있기지 마.
애기가 6시나 돼. 어디서 전화 와서 몇 시나 되냐고서 너인 게비여 그랬더니 <laughs>
<laughs> 왜 두 명을 돼? <laughs> 여섯이야, 어머니, 여섯.
아들 둘을 뺐구만요, 아들 둘을.
전화번호를 물어보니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저장 안 해줬어요?
모르지. 나는 그 볼지라 모르는 게.
어딨어요, 핸드폰 제가 저장해드릴게요.
아, 희주야 모른단 게 어디다 적어줘야지.
아, 찾을 줄을 모른다고?
그래요. 그래갖고는 서울서냐 어디서 전화가 왔어 여자한테.
음.
그래서 왜 그러냐고 나는 모른다고 그랬더니 애기들이 많은 것 같다고서 너인가 보던디 그랬어. 그랬더니 왜 그냐고 그랬더니 뭐들 보내준다고 하던가 뭐라고 하더라고.
아, 아.
근데 내가 알아야지.
그냥 써드려.
그래서 내가 아 지리산 10만이만 찾으면 돼. 내가 그러고 그냥 말하는데.
아,
저희 지리산 아니에요, 어머니.
진안.
근데 진안.
네, 진안고원.
그래 진안.
그
지리산이 아니고 진안, 진안.
그래 진안.
전화번호 어디다 적어놔야겠다.
지리산은 저기요.
어, 저기고.
맞아.
<laughs>
진안 10만이만 찾으면 돼. 그랬는데.
건강하시고,
건강해야지.
우리 건물 지으신 거죠?
응?
올해 뭐, 이거 비밀인가? 내년에?
내년에 질라고 맘먹었는데 모르겠어. 돈이 없어서.
어, 아, 그게.
자대가 올라갖고 어떻게 질랑가나 몰라.
그러니까 자재값이 너무 올라.
6개, 근데 제가 아는 형도 집 질라고 하다가, 작년에 질라고 하다가 못 짓다는데, 올해 6개월만 지나면 괜찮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좀 내릴 것이다고?
예, 6개월 지나면. 그러니까 여름에 시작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고. 그 형도 여름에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무튼 올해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고마워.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럼 그러지. 건강이 최고지.
응.
제가 좋은 거 예.
복 많이 받고 건강해 몸들이.
예, 알겠습니다.
너도 복 많이 받아잉? 응? 얼른 크고 잉?
저 좋은 거 생기면 가끔씩 가져올게요.
어머니, 재밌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어떻게 살아 그렇게 사는 거요. 뭔 재미가 있어. 다 그렇게 사는 거지 사람마다.
아, 그런가요?
이게 모든 걸 비우신
그럼
아,
이모님의, 예.
비우고 살아 비우고.
맞아. 맞아.
음.
어머니, 비유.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냥 비우고.
네네. 음, 그게 정답입니다.
음. 그러면은 나는 너 믿는 사람 하나도 안 불겁이야.
맞아요.
응?
저도 그래요.
그럼 어디가 불겁이요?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나는 옛날에 장사 시작할 때 욕한만 갖고 시작했는데 달러돈 갖다가 얻어다 썼어.
어,
그때만 달러 30년 전에 달러돈 10만 원이면 큰 돈이요. 하루에 1,000원씩 질었어.
어, 하루에 1,000원씩.
음. 그래서 달러돈이야.
어,
그래도 나는 너한테 돈 1,000원 안 빌려다 쓰고 여기 채소 장사해서 예상 10원어치도 안 하고 장사했어. 다 그런 사람의 성격이.
음.
그래도 있는 사람 하나 안 불겁이요. 왜?